아, 사실 이런 내용일 거라고 전혀 상상을 못 해가지고.
어떤 내용일 줄 알으셨나요?
그냥, 어, 껍질 파이라길래 그냥 아줌마들의 북클럽 얘기인 줄 알았어요. 어,
기다려 보세요.
아, 아줌마들이 나오시나요? <laughs> 어쨌든 처음엔 좀 적응이 안 돼서 이름이랑 막 적어, 적어서 이제 조금 이해가 되려고 하고 있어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음.
예.
음. 재밌네요.
음.
영화가 있습니다.
아, 이 영화, 이 책에 대한, 아,
이 책에 대한이 아니고 바로 이 소설로 영화가 음.
영화를 누가 나오는데?
나중에 같이 볼까요?
아, 어디서? <laughs>
<laughs> 나중에 틀어 놓고 우리 그렇게 해서 음 같이 한번 봅시다.
아, 어,
어. 그래서 이 책 이야기이기도 하고 이 인물들 그 시드니, 시드니의 동생 소피, 음 소피하고 줄리엣은 친구.
음,
그래서 친구의 오빠가 지금 출판사를 하고 있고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던 이 줄리엣이 이제 책을 쓰고 워낙 동생이랑 소피랑 막역한 친구였고 둘은 책을 너무너무 사랑했고 오빠는 마침 출판업자고 음 거기서 책을 내고 이제 출판 북토크를 돌아다니는 건데 그 미 거기서 일어나는 일 그리고 거기서 지금 막 마지막에 나왔던 레이놀즈 이 세, 이 세도 이제 연관해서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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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재밌네요.
오케이요.
이런 이런 편지글도 되게 처음 읽어보는데 재밌네요.
음,
재밌었습니다. 오케이. 사진 한 장 받고 각자 또 갑시다.
네.
자, 원, 투, 쓰리.
음, 네.
아.
Easy as pie, lemon, apple, or